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47장 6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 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괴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겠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복음이 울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 미국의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쓰신 책인데요. 히말라야 산행을 하면서 거기에서 본 충격적인 모습과 그런 가운데에서도 순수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극소수 크리스천들을 보고 감명받은 저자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훨씬 더 사소한 질문에 정신을 팔기가 얼마나 쉬운가. 예를 들면 최신 뉴스는 무엇인가? 현재 유행은 무엇인가? 노후 대책은 어떻게 세울 것인가? 내가 응원하는 스포츠팀이 올해는 좋은 성적을 거둘까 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하지만 예배를 드리기 위해 2시간의 산행을 마다하지 않는 히말라야의 크리스천들을 보면서 이런 질문이 얼마나 사소한 것인가 라고 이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히말라야에 있는 그 교회는 함께 예배할 뿐 아니라 서로를 격려하고 돌봐주기 위해 2시간의 산행을 마다하지 않고요. 또 서로의 육체적 필요를 채워주는 공동체, 나아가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개인적으로 큰 위험을 감수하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저자는 묻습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로 성경이 그리는 교회인가? 이 현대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이 그리시는 교회가 맞는가?
저자는 자신이 했던 말의 상당수가 기껏해야 성경 외적이고 심지어 비성경적이기까지 한 문화적 전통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교회당 건축이나 프로그램 개발, 그리고 교회 직원 관리 같은 요즘 교회들의 주된 관심사는 성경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디든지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기 위해 자신의 삶과 재물과 계획과 꿈을 내려놓아야 한다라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에스겔이 환상 중에 주님을 따라 예루살렘에 갔는데 그곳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점점 차올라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만큼 불어서 큰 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 보통 샘, 이런 것이 이제 강물의 근원이 되잖아요. 그런데 에스겔이 본 환상 속에서는 교회가 이 강의 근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 강물을 보여주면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47장 9절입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흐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특급수라 모든 생명체가 번성하고 또 바다에서 살지 못했던 물고기들도 살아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물이 흐르는 곳에는 그 어디든 어부들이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 물 곁에는 나무가 자라게 될 것인데 그 나무의 잎사귀와 열매는 약재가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성전에서 흐르는 물은 하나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생명을 살리는 물, 우리는 이런 생수에 목말라야 합니다. 사람들은 돈에 목말라 하고 명예나 성공에 목말라 합니다. 명품에 목말라 하고 술에 목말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주는 어떤 것도 우리의 목마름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목마르다고 바닷물을 마실 수는 없는 노릇이지요. 생수를 마시려면 생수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주님만이 우리 영혼의 갈증을 채워주는 생수가 되십니다. 주님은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나의 목마름은 무엇입니까? 생수의 강이 닿는 곳마다 치료와 회복이 이루어지고 필요가 채워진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누구보다 나의 목마름을 이해하십니다. 죽어가던 나의 몸도 다시 살고 도저히 살 수 없는 절망의 환경이 소망으로 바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믿음으로 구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목마름을 해결받고 예수 생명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묵상의 질문을 드리며 설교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묵상의 질문입니다. 나는 무엇에 목말라 합니까? 이 묵상의 질문 가지고 우리 함께 고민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가장 목말라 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